안녕하세요. 다이나핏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함께 여름맞이 비키니핏 만들기 오 주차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게 될 엘리트아카데미 황아영 강사입니다. 평소 체형 교정, 다이어트, 심신의 안정을 목적으로 요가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아무래도 시간과 비용의 문제로 시도를 못 하시는 분들이 역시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나핏 엘리트 아카데미에서는 여름을 맞아 초보자들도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주차별 요가 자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건강한 몸과 멋진 비키니핏 라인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 주차인 오늘은 여름철 청량하고 화사한 얼굴을 위한 피부가 맑아지는 혈액순환 요가 자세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세 가지 동작 잘 보고 같이 따라해 볼게요. 첫 번째 자세는 선전굴 자세입니다. 다리 넓이를 어깨 넓이 두 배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어깨를 활짝 열고 상체를 길게 세워주세요. 호흡을 한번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구십 도 정도만 내려와 볼게요. 자, 여기에서 더 가능하신 분들은 양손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더욱 가능하신 분들은 양손으로 아킬레스건을 감싸잡고 다리 사이로 고개를 쭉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하실 때 얼굴이 너무 바닥에 가까이 닿는 분들은 다리 간격을 조금 더 좁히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호흡을 세 번 정도 가다듬어 볼게요. 하나, 내쉴 때 더 깊게 끌어당겨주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고. 천천히 다시 손바닥을 짚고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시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지금 이 자세 같은 경우에는 다리 뒷근육이 굉장히 많이 이완되는 자세라서 하체에 부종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좋고요. 몸 전체의 혈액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피부가 맑아지는 데 도움을 주는 자세였습니다. 선전굴 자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 단계는 다리의 넓이를 어깨 넓이 두 배 정도로 벌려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양손은 골반에 짚고 상체를 한번 길게 늘렸다가 천천히 상체를 내쉬는 호흡에 구십 도만 내려옵니다.
자, 여기에서 유지하셨다가 가능하신 분들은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더 가능하신 분들은 양손 아킬레스건을 감싸잡고 내쉬는 호흡에 끌어당겨내며 고개를 다리 사이로 지그시 밀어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호흡 세 번 정도 머물러 주셨다가 다시 양손 골반을 짚고 허리를 길게 세워서 올라오시고요. 다리를 제자리로 가지고 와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동작은 소머리 자세입니다. 자, 양손 바닥을 짚어주신 상태에서 오른 무릎을 뒤쪽으로 보내서 무릎과 무릎을 한번 교차해 주실게요. 자, 그리고 발등을 최대한 양옆으로 활짝 열어주시고요. 오른쪽 엉덩이부터 내려서 그대로 앉아주시면 돼요. 앉으셨을 때 발을 한 번씩 더 몸과 가까이 가지고 옵니다. 자, 그 상태에서 가능하시다면 양손을 머리 위쪽으로 쭉 뻗어주시고요. 오른팔을 아래로 접고 그리고 왼팔은 밑으로 보내서 위로 한번 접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양손을 맞잡아 주십니다. 자, 이렇게 잡는 동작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수건을 이용하셔서 수건으로 같이 잡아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 상태에서 어깨 활짝 열어주시고요. 여기에서 호흡을 세 번 정도 가다듬어 볼게요. 하나, 내쉬면서 어깨 더 열어주시고요. 둘, 내쉬고, 셋, 내쉬어주면 됩니다. 다시 양손을 머리 위쪽으로 쭉 뻗어내주셨다가 아래쪽으로 천천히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반대쪽 해볼게요. 다시 양손 바닥을 짚고 뒤에 있는 다리를 그대로 앞쪽으로 가지고 와서 다시 한번 꼬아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발등 양옆으로 열어주시고요. 이번엔 왼쪽 엉덩이부터 지그시 눌러 앉아주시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양팔 위쪽으로 뻗어주고 자, 왼손 아래로 접어주시고요. 오른손 밑으로 보내서 위로 접고 양손 맞잡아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이 골반하고 무릎 그리고 발목 관절을 굉장히 유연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주고요. 손을 뒤쪽으로 보내서 잡는 동작은 어깨하고 가슴을 활짝 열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오 초 더 유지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시 양팔 머리 위쪽으로 쭉 뻗어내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아래쪽으로 천천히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손바닥 짚고 무릎 뒤쪽으로 보내서 편하게 앉아서 휴식하시면 돼요. 이 자세는 평상시에 아침, 저녁으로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보여드릴 자세는 쟁기 자세입니다. 일단 편안하게 매트에 누워주실게요. 자, 누운 상태에서 우리 양손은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내 다리를 천장 쪽으로 쭉 들어 올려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가능하신 분들은 그냥 다리를 바로 위쪽으로 뻗어 올려주실 건데 잘 안 되시는 분들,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를 살짝 받쳐줍니다. 그대로 반동 이용해서 보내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복부에 힘이 있는 분들은 천천히 발끝을 머리 뒤쪽으로 쭉 뻗어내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양손 계속 허리를 짚고 계시거나 아니면 양손 깍지 끼워서 바닥 쪽으로 천천히 뻗어내줍니다. 여기에서 호흡 세 번 해볼게요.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고.
이 상태에서 이 척추 쪽이나 아니면 목에 질환이 없으신 분들은 양손 그대로 허리춤을 짚고 내 발끝을 천장 쪽으로 쭉 들어 올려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유지하시다 보면 발끝에 몰려있던 혈액들이 심장 쪽으로 원활하게 보내지면서 다리 쪽에 있던 부종들이 사라지고요. 그리고 혈액순환을 굉장히 많이 도와줍니다. 다시 발끝 머리 뒤쪽으로 쭉 보내주셨다가 양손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척추를 하나씩 하나씩 분절하며 바닥으로 떨어뜨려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다리 골반 넓이로 벌려서 휴식합니다. 지금 이 자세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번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한 번 하셨을 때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머물러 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매트에 편안하게 누워주세요. 양손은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그대로 다리를 구십 도 정도 위쪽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자, 양손 엉덩이를 짚어서 복부의 힘으로 발끝을 머리 뒤쪽으로 쭉 밀어내세요. 힘드신 분들은 허리 짚고 계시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양손 깍지를 끼워서 바닥으로 떨어뜨려줍니다. 여기에서 호흡 삼 회 유지하셨다가 다시 양손 허리를 짚고 발끝을 천장 쪽으로 쭉 밀어내듯이 올려줍니다. 여기에서도 똑같이 호흡 삼 회 유지하세요. 그리고 천천히 다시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주시고요. 손바닥을 짚고 척추를 하나씩 하나씩 분절시키며 떨어뜨려 줍니다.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려주며 손등을 바닥으로 떨어뜨리고 사바아사나에서 휴식하시면 됩니다.
여름맞이 비키니핏 만들기 오 주 프로젝트 일 주차 혈액순환 요가 시간 어떠셨나요? 앞으로 비키니핏을 위한 다양한 동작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겠죠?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다이나핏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